Mr. Saturday morning hung himself in the bathroom stall. Whoa.
처음처럼 나무를 보셨나요?
매실이야? 보자. 진짜 매실이야 이거? 헐. 대박. 이거 우리 거 달라 하자. 매실 액기스 해먹자 우리.
볼까? 우리 매실액기스도 좋아하잖아.
오, 저기 거울 있었어.
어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stop, stop, stop.
손배 하지 마.
칼이 날카롭지가 않아.
그래. 손으로 잡아 쬐어 그냥.
칼이 이래.
<laughs> 칼이 왜 저래?
칼이 녹슬었어.
칼.
약간 칼이 아니라 손가락으로 잡아뜯는 느낌. 왜 이래?
<laughs> 저 입으로만 이래. 어?
각자 해 이제.
안돼 안돼. 같이 해. 하나 둘. 하나 둘.
하나, 둘. 아야! 열 빼! 자, 하나, 둘.
아, 더러워.
하나, 둘.
웃기지 말고.
이것까지만 하자. 이것까지만. 하나, 둘.
아이.
차가 안 갈 거 가지겠지 뭐.
저 차 어떻게 저렇게 가지는지 몰라. 그지?
끝. 내려간다 우리.
같이 드세요.
엄마는 밥 깔아야지.
<laughs>
우리 좀 쉰다. 내려가서. 오전 일과 끝. 몇 시야 이제?
아, 우리 그래도 퇴비 많이 날랐어.
죽겠다.
가는 거 치면은 그래도 한 팔에 또 옮겼어 또. 가지?
두 개.
안 돼요.
저 지금 화면빨 욕심.
<laughs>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요.
하고 오슈.
날씨가 별로 좋진 않다. 그래서 좋아.
그래, 이런 날 내가 선크림 안 바르고 했다 이렇게 손 생기면.
좀 습하긴 해. 너무 맛있어.
정말 먹으면 안 돼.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지. 밥 시간이 돼서 너무 배고파갖고 막 이것저것 주워 먹다가.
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귀농생활은 그 영화 리틀 포레스트 있잖아.
조그만 텃밭에 배추 한 포기 심고.
여긴 체험 삶의 현장이다. <laughs>
이 정도면 거의 그거 아니야? 애벌레다.
어?
애벌레.
먹는다. 어디를 그렇게 바삐 가시나요? 너 반테 밟히겠어.
못 박으러 갑니다.
와, 이거 저번에 없었는데.
이거?
네.
있었어?
저번에도요?
응.
와, 이만큼 자랐었네.
응. 자랐지. 이렇게. 이거 밑으로 이렇게.
밑에를 눌러요?
응, 눌러갖고.
이렇게?
질, 그 두 개 아니야? 응, 응, 그렇게 뜯어. 응.
이 구녕 연극은 아니야. 내비둬야지. 쉬어야지 이제. 쉬어야 내년에 많이 심어야.
아, 저렇게 돼 있네.
응, 파김치 담아 먹지 또.
아,
저녁 때 시금치는 저녁 때 섞어주잖아.
저게 시금치예요? 이거?
요게 시금치.
아,
요게 시금치요.
우와.
응, 이따가 해줘야지. 갖고 간대 할머니.
시금치 맛있겠다. 볶아 먹으면 맛있는데.
응,
저 주세요, 하나.
이따가 뽑아서 깎아줘야지.
<laughs> 아, 오늘 일 많이 하시네요. <laughs> 마음에 안.
마음에 안 들어 지금.
<laughs> 이거는 뭐야?
어떻게 쳐야 될지 몰라서 기다리고 있어. 예초기를 들고 오시네. 저 밑에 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노를 못 들어오게 망치는
아,
그거 하려고 하는데 일단 개미집 있어갖고.
개미집? <gasps> 헐. 너가 개미의 서식지를.
근데 여기 지금 말뚝 바뀔 것 같아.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.
개미 엄청 많아.
짱 많아. 개미집이 엄청 많아.
개미가 많이 사는구나.
아니 됐슈. 나눠 먹으면 되지 그냥.
여기 밥이 더 태균이 아빠 밥 아니야?
어. 아, 난 준일이가 밥을 많이 안 먹네.
응.
응.
밥 많이 먹어야 돼.
막걸리 한 잔해.
아 힘들어 힘들어.
아야, 야.
위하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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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하여.
위하여.
야야.
위하여, 위하여, 위하여.
쟤 고운이 없네.
저희 나눠 먹어가지고.
오후에 열심히 일하기.
어? 갈 건데요, 저희. <laughs> 갈 건데요.
갈 거래야.
간다는데.
나 갈 거야 이제. 가는 일정이 오후에.
저거 말뚝 박기 시작했으니까 저거 풀 깎았는데 저건 하고 가야 돼.
응.
망쳐야 돼.
그건 그렇게 만들어?
콩 너무 맛있어.
가다가 그 국수역에서 그 칼국수집 있어. 그거 한번 먹고 가라.
그죠?
너 국수 좋아하잖아.
내가?
칼국수 좋아하잖아.
칼국수 좋아하지.
응, 칼국수야. 그러니까 먹어봐.
음.
7,000원인가 밖에 안 해.
음.
근데 엄청 사람 많아.
아, 그래요? 바글바글 거려요?
음. 맛있다.
또 맛있네.
맛있어? 아이고, 이거 술이 취해가지고 이상한데? 막걸리 한 잔 먹었더니?
안 버리면 안 돼요. 오후에 일하셔야 되는데.
내가 후식을 더 가져와야.
민주 아빠 여기 고기 드셔요.
현오빠 고기를 하나도 뭐 안 먹.
감자 캘 때 와, 이제.
네.
응.
가져가야 되겠다.
또 와야 돼.
담아내게 해가고 그럴 때, 응? 그런 거,
다음번에
수확의 기쁨을 느끼러 올게요, 다음번엔.
응.
다음에 그런 거 캐서 엄마도 갖다 줄래?
응.
그럼 맛있어. 여기서 캔 거는 더.
감자요?
감자도 그렇고 다.
빨리 자라면 좋겠다.
수미 감자 심었어.
응.
수미 감자.
아, 수미 감자.
응.
저기 담아냉이도 있잖아. 여기서 캔 거 먹어봐. 얼마나 아삭거리고 단가.
음.
사서 못 먹어. 질겨. 여기 거 먹다가 먹으면.
물컹물컹해.
응.
음.
뭐가?
양파가 물컹물컹해.
음,
우리 여기서 키워 먹는 건 단단한데.
응. 단단하고 아삭아삭하고.
너무 뜨거워. 진짜다.
응.
과자야, 과자.
음.
정신이 없어.
왜 좀 잘라?
막걸리를 먹었더니. 응.
막걸리 먹어도 또 정신없구만.
정신이 없어 지금.
걔 정신을, 정신 차려.
오늘 나 한 잔씩 먹고 아주
우리 웃기지?
뭐 어떻게 된 집안인지 모르겠어. 한 잔씩 먹고 지금.
정신이 지금 없어.
집에 맥주 많다잉?
오늘은 길 안 헤맸어? 여기 들어오는 입구?
아, 내가 한 방에 들어왔지. 내가 잘 찾아주지 않아, 이번에?
먹어도 되냐, 이거?
음.
그렇지,
봐봐.
한 방에 찾았어,
접대왕.
어.
이때는.
그 양평으로 해서 온 거야, 그럼?
맞나? 네, 진짜.
영동고속도로 탔지?
여주로 내리던데?
중부 탔다가.
중부고속도로까지는 기억나는데 영동?
중부 탔다가, 아, 중부에서,
모르겠다. 음. 중부는 탔어. 확실히 기억해.
아, 그 여주까지 왔고, 여주에서.
여주, 여주.
여주에서 내렸어. 여주에서 내렸어.
응. 너무 많이 먹었다, 또.
많이 먹었어?
배불러. 응.
알았어, 배불러. 차에서 좀 자야겠다, 이제.
좀 쉬어.
쉬다가 이제 갑자기 차 사라져 있으면은 아, 갔네 해.
<laughs> 저건 치고, 말뚝은 다 받고, 그 치고 가야 된다?
응.
근데 꼴랑 이걸로 노루가 안 들어와?
그러지 않을까? 근데 노루가 무너뜨릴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없어.
없어? 그러면은 너 심어.
저요?
너 심어.
<laughs> 왜요? 어설퍼요?
아니, 어설픈 건 아닌데 힘드니까. 거기 갱이 없어? 갱이? 갱이?
왜? 안 돼.
할머니, 저희 갈게요.
응, 가.
갈게, 할머니.
이, 저 엄마가 그거 항아리 줬어? 고추 항아리.
네.
응, 가. 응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, 그거.
응, 얼른 가서 먹어.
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
그래. 아이고, 힘들겠다.
다음번에는 놀러 올게.
응. 그래. 알았어.
<laughs>
다음번에 놀자.
가자, 가자.
할머니도 적당히 하슈.
응, 알았어.
힘들어.
응, 알았어.
야, 이거 가면서 맛있는 거 사 먹고.
아우, 뭘 또 주세요.
아, 됐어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가져가쇼. 에헤헤헤.
<laughs> 뱃살 공개.
헤이, 뱃살, 내 뱃살. 저리 가!
됐어, 빨리 가.
아우, 아, 얼마 전에 주셨잖아요.
사 먹고 가.
괜찮아요.
아니, 가, 사 먹고 가.
저희 진짜 괜찮아요. 저희, 아유, 아유, 그러지 마세요.
됐어, 됐어, 엄마.
<laughs> 아유, 왜 그러세요? 안.
얼른 가.
아, 감사합니다.
얼른 가.
또.
갑니다. 또 올게, 나중에.
갈게요. 네. 네. <laughs> 인자한 미소. <laughs> 갈게요.
갈게.
출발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씻으니까 좀 낫다.